운영 방안을 협의를 했으면 좋겠고, 10월, 12월 달에는 원래 그 프로그램 사업을 진행하는데
내용은 숙박시설, 운동시설, 문화 및 집회시설 등 6개 시설이 있던 부설 주차장 법정 대수를
큰 변화를 이끌어 드리리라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동성로의 새로운 활력이 되기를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성로 한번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동성로
화이팅!
대구시 도시디자인과 등의 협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디저트 페스타 같은 경우는 어떤 대구의 달달한 경제과와 함께 유기적으로 협력하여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진 상황입니다.
동성로를 기반으로 총 사업비 116억 원을 투입해서 동성로 타임워프 페스타와 근대골목 밤마실 야간경관 조성
시설하고 이렇게 총괄적으로 되어 있는데 보니까 생활 주체에 있어서 도시 디자인과하고 우리 도시관리과, 정비과하고 이 사업들은 약간 내가 보니까 공간적인 측면보다 이제 여기 상인의 경제적 측면을 이제 중요시해서 이제 그렇게 하는군요.
대구시 전역의 관광자원과 연계한 관광 결투와 필요 등이 있었습니다.
사업 내용을 보시면은 전국 대상 버스커들을 대상으로 공모를 시행을 하였고 올해는 총 53회 160여 팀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우리 인디 공모상가
청춘 직격으로 전하고 모두가 경험한 청춘을 공감하고 즐기는 이미지를 담는
하고 지금 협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마 팝업 스토어나 포럼 등 여러 가지 다양한 행사를 진행할 계획인데요. 여기 와주신
타운 조성 사업은 동성로의 청년층을 유입하여 지역 상권 활성화 및 도심의 활기를 부여하기 위해 지난해 시범사업을 거쳐 10일부터 수강생들의 안전을 위하여 도시정비과에서 전문업체를 선정하여 1호간 구조안전진단을 시행 중에 있습니다.
곳곳에 스팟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구축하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가로등을 이용해가지고 뭐 버스킹이나 이런 행사가 있을 때 하고 있습니다. 그중 일부 협의가 되는 대로 저희가 담장 철거해서 공원들을 조망할 수 있는 노천 카페도 함께 조성해 볼 생각입니다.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영대, 계대, 경대 시각 디자인 학과의 그 학생들과 교수님들이 함께 협업해서 시설을 제작해서 전시하는 빈점포나 골목길에 전시하는 그런 사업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했는데 오늘 좀 내가 반대편에서 이쪽으로 오다 보니까 버스들이 횡단보도에 사람 건너려고 있는데 서시를 여기 동성로가 이제 젊음의 거리 아닙니까? 옛날부터.
그러면 옛날에 과거에 이제 우리 동성로가 젊음이고, 예, 경제도 상권도 활성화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클럽 뭐 단속 때문에 <laughs> 단속하고 지도 감독 때문에 하고 와보기를 속골목 내에서 다 들어가 봤거든요. 원래 스탑해야 돼요. 예, 우리 교통선진국에 가면 사람 보이면은 횡단보도에 신호등 없더라도, 예, 차가 서거든요. 좀 서서 건너는 거 기다렸다도 가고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런 식으로 되면은 여기 사람이 불안해가 특히 외국인들 왔을 때에 불안해 소통되겠나 이런 느낌이 드는데, 그거 우리 동성로라도, 예, 지정될 때 뭐 하는 사업들이 다 지금 우리가 지금 부서별로 하는 사업들을 총괄하고 있는 그런 비슷하게 우리 안 그래도 팀장님 보고하시던데요. 제가 이걸 보면서 좀 총괄하면서 안 그래도 우리